군위 위천에는 메기 구덩이가 있나 봐. 메기 속을 하루 저녁에 가서 이렇게 많이 잡. 이거 봐. 큰 놈 작은 놈 뭐 두글두글해. 빠가도 억수로 잡았네. 닭간 최고, 청지렁이 최고입니다. 막, 네, 오늘은 4월 26일. 아, 오늘 며칠이지? 월, 화, 수, 목, 금요일이잖아. 오늘 4월 26일이에요. 저녁 7시에 오셔가지고 12시까지 활동을 하고 가셨어요. 장화를 신고 잠시 들어가는 포인트. 이거 봐요. 이렇게 질어요, 좀. 그래서 막 청거북이도 잡아내고 난리 났습니다. 군위 위천에 흙탕물이 아니어도 메기는 나온다. 와, 이거 봐. 이거 엄청 50cm 정도 되는 메기. 감사합니다. 우리 윤조사님께서 메기맨 있어요. 막 이 메기 장소를 또 그냥 일러드렸더니만 막 메기의 활력소가 되도록 막, 와, 기분 좋아요. 감사합니다. 군위 위천의 메기 떼메기 출연 감사해요.